야, 눈 어디 갔나 이거?
아, 그래, 없어졌다니까, 그거.
어?
뭐, 왜? 나 몰라요, 나도.
빨리 양동이 갖고 와.
그래, 나도 몰라. 응?
양동이?
니가 펐잖아.
눈이 어디 있는데? 나 건드린 거 한 개도 없어.
배를 갈라보자.
자, 갈라! 빨리, 빨리, 빨리!
어?
없다니깐요.
아니, 사람을 죽이면 어떡해.
거북이 부화했네?
아니 여기는 무법도시야. 그런 거 없어. 트리를 마무리하자.
오케이, 몬스타워 진짜.
킹 받네.
<laughs>
어? 아니 가루는 이거 없어지나? 시간 지나면?
무슨 소리야?
뭐야?
무슨 소리지?
아. 이 비밀 통로가 있다는 사실을 아시?
우리 신호기는 언제 만들어?
어?
신호기.
붉은색, 푸른색.
그건 신호등이고, 임마!
아니 일로 와봐. 인테리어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니, 이제 크리스마스 지난 지 한 달이 다 돼가는데
표지판 들고 와봐. 아, 왜 이렇게 다 귀찮지?
오케이, 방송 오늘까지 여기까지 컷!
아!
우리 다음 크리스마스 때는 이거 양봉하는데 이거 맞게?
다음 크리스마스는 군대에 있는 표지판 4개 갖고 오라고.
막대기가 없어.
그 바지.
아! 씨발!
아,
걱정하지 마. 여분의 열쇠를 두었으니까.
이건 안 되네.
두었으니까.
마스니까!
얼음이 없어, 얼음이.
여름이 급해 봐봐.
이 눈이 내리던 어느 날.
그냥 얼음이 없는데?
푸른 얼음 있어.
많다. 풀어는 안 돼, 안 돼, 아껴.
그러면 다시 갔다 와야 돼. 어디야? 앞장서 같이 가자.
오, <laughs> 얼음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하고.
됐다.
얼음 필요 없을 것 같, 얼음 필요 없을 것 같, 얼음 필요 없을 것 같긴.
여긴가? 아니, 왜 이렇게 중얼중얼대?
보트 타다, 보트 타자.
뭐야?
보트 타, 보트 타, 보트 타, 보트 타. 가자, 가자.
이건 타라고? 어린이 열차 느낌인데?
<laughs> 어디로 갈까요?
같이 가자, 나 갈래.
갈까요?
아니, 옛날에 놀이동산 갔을 때 어린이 열차 타봤는데 머리 박을 뻔했어.
아유!
여우다, 여우다, 여우다. 잠깐만, 이 새끼 가두자.
그 씨발 여우 같은 년 죽여 저거.
오호?
미친년 넌 못 나와. 근데 나온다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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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반대로 몰아, 반대로. 어디가 이 미친년아. 너 옷이.
야, 잠깐만. 야, 이 새끼 점프하잖아.
보트 태워놓아.
안돼, 우리 여행 가야 돼.
아, 보트 얼마 한다고.
안돼, 보트는 내 거야. 안돼, 비싸. 이거 얼마짜린 줄 알아?
아니, 너.
무료 복제 5개나 썼다고. 안돼, 비싸. 안돼.
이거를 여기다 표시를 해놓자.
아니, 어디야?
오케이, 좋았어.
자,
집.
음.
사냥. 제가 뭐 주나?
한 장 때리면은, 응? 갑자기 박아비던.
<laughs> 밥이라고.
<laughs> 박아버리는 거는 애들이 가끔씩 한 번씩 질주하고 그 질주할 때 내가 맞을 확률인 거라.
안 박는데? 창구야!
아! 아니, 이거 이래 놓으면은 깼을 때, 야, 잠깐만, 뭐 터졌는데.
오, 씨발 뭐야? 뭔 소리노?
나 방구 꼈어.
아, 오케이.
어, 소리가
방금은 인정이지.
아!
경쾌하네.
날개 접고 달리라고. <laughs> 이 새끼야. 아, 나도 배영.
배영 막갈겨.
예, 뭐 됐노?
아니, 그냥 날개 끼고 뒤로 가면은 배영되던데.
아, 진짜?
어, 저 있다.
찾았다.
얼음이다.
어, 오케이.
얼음이다. 오오오오오오오오. 아, 나 얼음 여기 셜커 상자에 맞네?
씨발!
근데
아니, 뭐 하는 거야.
야, 신려나 싸우자!
정리를 안 해놨었네.
아, 그냥 북극곰이나 잡아야겠다.
<laughs> 아니, 이걸로 오줌 싸면 더 단단해져서 따뜻하자 하잖아.